I can take it all away. All of my dreams are fading. Save myself from the visions in my mind. Save myself.
안녕하세요, 카유레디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국산차 중에서 준중형차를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너무나 관심이 생길 법한 그러한 차량인데요. 동급 좀 모델들과 비교를 좀 해드리자면 기아의 K3, 그 다음에 현대에는 아반떼 같은 차종들이 있겠죠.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그런 차량들과는 조금은 이미지가 달라요. 아무래도 이 쉐보레가 GM대우에서 라세티 프리미어를 이어서 또 크루즈라는 모델을 내놓기까지 나름대로 또 역사와 전통이 있다 보니까 이 차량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또 굉장히 많고요. 이 차가 또 장점이 뭐냐면 굉장히 튼튼하다라는 장점도 있지만 튜닝을 하기에 정말 알맞은 차량이에요. 어떠한 튜닝을 갖다 붙여도 너무나 잘 어울리는 차량이기 때문에 좀 젊으신 분들, 튜닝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참 관심을 가질 만한 그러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014년식 모델의 주행거리가 약 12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신차 출고가는 약 1,700에서 한 2천만 원 초반대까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차가 현재 LTZ 플러스 등급, 그러니까 거의 가장 상위 트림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출고가도 굉장히 높았던 그러한 차량이고, 현재 하지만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가격은 490만 원입니다. 차량의 전면부 쪽을 한번 보면 이게 쉐보레 특유의 그 이미지를 잘 살렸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라세티 프리미어 때부터 이 디자인을 굉장히 오랫동안 지금 고수를 하고 있는데, 라세티 프리미어 차주들은 이 엠블럼을 요걸로 교체를 해서 마치 크루즈인 척 하는 경우들도 많이 봤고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그냥 본연의 크루즈니까 참 디자인 자체도 되게 튼튼하고 견고하게 잘 뽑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그냥 되게 무난한 디자인으로 지금 현재 14년식 모델이니까 한 6, 7년 정도 시간이 흘렀는데 지금 봐도 굉장히 무난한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단 쪽 프론트를 한번 보셔도 그냥 안개등 쪽 위치해 있는데 그냥 이러한 소재들도 나쁘지 않게끔 잘 튼튼하게 견고하게 잘 만들어졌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차량의 사이드 쪽을 한번 보시면 이 휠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사제휠이 들어가 있어요. 아무래도 아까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쉐보레 크루즈 차량 같은 경우에는 튜닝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차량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앞쪽도 그렇고 휠 쪽, 그 다음에 내부까지 되게 튜닝을 다양하게 해놓은 차량이니까 그 부분은 하나씩 이제 설명을 좀 해드릴 거고요. 휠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조금 세월의 흔적은 좀 있어요. 이러한 부분은 조금 관리를 다시 해서 좀 복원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전륜인데도 불구하고 아까 뒷타이어까지 확인을 해봤는데 뒷타이어는 엄청 많이 남아있는 거의 새 상품 같은 현재 그런 상황이고, 앞타이어는 아무래도 전륜구동이다 보니까 조금의 사용감은 있지만 그래도 아직 많이 양호한 상태다 라고 보여지고요. 그다음 캘리퍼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빨간색으로 도색이 약간 되어 있는데 뭐 이런 것도 나쁘지 않은 또 하나의 튜닝 내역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는 굉장히 무난한 디자인으로 잘 뽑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LED 라인 살짝 포인트 줘서 안정성에도 좀 신경을 쓴 부분이고, 사이드 같은 경우에는 그냥 black and white 투톤으로 되게 무난한 디자인을 띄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도어 같은 경우에도 여기 도어 잠금 버튼 이렇게 스마트 버튼이 또 있어서 나름 편리하게 문을 닫고 열 수 있는, 연식이 좀 있는 차량이지만 이러한 옵션은 들어가 있고요. 차량의 후면부는 뭐 굉장히 무난한 디자인을 띄고 있는데 그냥 이렇게 쉐보레 딱 들어가 있고요. 아까 앞쪽에 위치한 것과 동일하게 엠블럼 핑크색으로 또 이렇게 예쁘게 또 귀엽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도 전형적인 쉐보레의 그런 테일 램프 모습을 띄고 있는데 트렁크 공간은 이런 식으로 약간 반자동 느낌이고요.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딱 준중형 사이즈에 적합한 그러한 상황이라고 보여져요. 엄청 넓다고 보기는 좀 힘들고 그렇다고 좁지도 않은 어느 정도의 적재 공간은 활용을 잘 할 수 있게끔 설계되어 있다 라고 보여지고요. 차량의 도어 쪽을 한번 보면 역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내 공간이 많이 튜닝이 되어 있다 했잖아요. 그래서 연식이 좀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용감이 굉장히 적어 보이죠. 아무래도 실내 공간 곳곳이 튜닝을 해놨다고 보시면 되니까 되게 사용감이 적은 그런 새 차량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red and black으로 굉장히 촌스럽지 않게 나름대로 예쁘게 잘 꾸민 것 같고, 도어 쪽 옵션은 그냥 창문 열고 닫는 버튼과 사이드미러 조절할 수 있는 버튼 요 정도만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차량의 내부 공간을 한번 보실게요. 차량의 내부에 한번 탑승을 해봤는데요. 역시 그냥 black and white로 깔끔하게 일단 전반적으로 튜닝이 되어 있다 보니까 차량이 되게 오래된 차량이라는 느낌보다는 굉장히 조금 요즘 차량 같다는 생각이 일단 들어요. 그리고 핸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본적인 뭐 반자율 주행 시스템이나 블루투스 스피커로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 자체가 좀 뭔가 미래지향적으로 생긴 것 같아요. 지금 봐도 솔직히 촌스럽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그런 계기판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또 라이트 오토 기능이 또 이렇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헤드라이트를 자주 까먹고 못 키시는 분들, 저녁에 그러한 분들에게는 굉장히 유용한, 운전에 미숙한 분들에게는 엄청나게 유용한 기능이 또 들어가 있고요. 차량의 센터 fascia 쪽을 보시면 뭐 이게 조금 연식이 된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앞서서 디자인을 세련되게 잘 뽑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약간 일자로 이렇게 좁아지는 느낌, V라인으로 딱 떨어지는 요 라인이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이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전혀 지금 봐도 아주 훌륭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디자인은 되게 이쁜 것 같고요. 이렇게 또 내비가 있고 후방 카메라도 역시 이렇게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기본적으로 전반적인 이런 조작 버튼들도 굉장히 상태가 양호한 것 같아요.
보통 이게 뭐 플라스틱이다 보면 지워지고 막 굉장히 안 좋다는 얘기를 제가 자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비교적 전반적으로 상태가 아주 양호하게 잘 관리되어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썬루프 쪽으로 한번 보면 이게 또 썬루프까지 파노라마 썬루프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차가 좀 작잖아요, 준중형 차체 자체가. 그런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개방감이 있게 넓어 보이는 이러한 효과까지 주는 것 같고요. 차량의 시트 또한 현재 리무진 시트로 튜닝이 되어 있고요. 이 리무진 시트를 안 앉아 보신 분들은 모를 건데 보기에도 솔직히 굉장히 편해 보이잖아요. 이게 앉으면 진짜 소파, 되게 푹신푹신한 소파에 앉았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이렇게 착좌감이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고요. 이게 장거리 운행이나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에게는 너무나 유익한 튜닝이 될 것 같고, 디자인적으로나 아니면 좀 시트가 아무래도 오래 사용하다 보면 좀 해진 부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튜닝을 함으로써 또 신차 컨디션을 보여주는 게 또 이 차의 또 장점이지 않을까 싶고요. 이제 차량을 실내에서라도 좀 간단하게 좀 주행을 해봐야겠죠. 아무래도 이 차가 주행하는 데는 문제가 없는지 가볍게라도 확인을 하는 게 좋으니까, 그 시동을 딱 걸면 약간 이 배기음 자체가 좀 그릉그릉 되는, 약간 요것도 튜닝 내역인지는 모르겠는데 조금은 좀 듣기 좋은 그러한 배기음이 살짝 들리고요. 주행을 딱 해보면 딱 악셀을 밟았을 때는 되게 부드럽게 치고 나간다는 느낌은 있어요. 이게 아무래도 1800cc의 뭐 굉장히 고사양 배기량은 아니다 보니까 되게 뭐 차가 무디진 않을까? 아무래도 쉐보레 차가 되게 무겁다 보니까 차가 되게 느리게 나갈 것 같고 약간 좀 주행감이 떨어질 것 같다라는 선입견은 조금 있었는데 지금 딱 밟았을 때는 되게 느낌 좋거든요. 코너링 또한 되게 아무래도 차체가 되게 무겁고 견고하다 보니까 되게 안정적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확실히 차가 무거워서 잘 안 나갈 것 같다라는 생각은 조금 선입견인 것 같고, 제가 준중형 차들을 많이 타봤지만 비교적 굉장히 힘이 좋은 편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브레이크 성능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살짝 가속을 좀 했다가 급제동을 또 해도 차가 딱히 밀리는 현상 없이 브레이크 현상도 되게 깔끔하게 잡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쉐보레 크루즈 1.8 LTZ 플러스 등급 모델과 함께 만나봤는데요. 이 차량을 좀 제가 촬영을 하면서 느낀 점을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외관 같은 경우에는 뭐 비교적 연식이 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전반적으로 상태가 너무 좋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튜닝 내역도 너무 곳곳이 많이 들어가 있었잖아요. 뭐 휠이나 뭐 내부의 시트 같은 경우도 그렇고 다양한 편의사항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현재 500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요 정도 상태의 준중형 차량을 고려하시는 분들에게는 너무나 적합한 차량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차 말고 이 차의 전 모델인 뭐 라세티 프리미어 같은 경우에는 이 차보다 훨씬 싼 차도 많아요, 사실. 근데 그렇게까지 가면 아무래도 너무 옵션들도 많이 떨어지고 주행 성능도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현재 요 정도 가격이 제가 볼 때는 준중형 차량을 고려하시는 분들에게는 너무 적합한 가격에 괜찮은 차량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좀 약간 저렴한 가격대에서 좀 실용적이고 합리적인 가격선에서 좀 뭐 출퇴근용 차량이나 아니면 가족들과 함께할 그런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너무나 적합한 차량인 것 같아서 이렇게 또 촬영을 하게 되었고요. 이 차량 외에도 또 다수의 차량, 뭐 준중형부터 대형차, 스포츠카, 상업용 차량까지 많은 차량들을 보유하고 있으니까 다음번 영상에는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유레디였습니다.
Savannah, I'm coming home. Savannah, We'll never be alone. Savannah, the beauty of the world. Savannah, let's all take a whirl.